초밥이랑 스파게티는 너무 부담되는 가격인데 스파게티는 무난하고
규카츠는 무난하지 않는데요.
규카츠는 무난한데요. 인당 만 오천팔백 원 아닙니까?
만, 만 칠천 원 아닙니까?
무난하지 그 정도면.
뭐가 무난한 거야? 일 인당 만 칠천 원이.
<laughs> 아니 소고기를 먹는데 그 정도면 무난하지.
지금 에이, 아니 뷔페 한 번 가는데 만 삼천 원입니다.
초밥은 너무 비싸. 그래서 사달라고 안 하고, 스파게티는 저희 동네에 많습니다. 그래서 사달라고 안 하고,
뭐요? 사달라고 안 하고? <laughs> 지금 뭐
규카츠는 저희 동네에 없습니다. 그래서 사달라고 하는 거예요.
아닌데 어, 여기 오세요 그러면은. 마플 마플 아, 아니 마플 맨날 사달라면서 여기 안 와.
멀잖아. 교통비 안 내줄 거잖아. 교통비 안 내줄 거잖아.
아니 규카츠를 먹으려면 교통비 한번 부담하시죠. 얼마지? 마플 교통비 얼마야? 여기까지 좋은데.
오만 원이 나옵니다.
<laughs>
어쩔 거야. <laughs>
오만 원이나?
예, 진짜로.
아니 그럼 그럼 먹고 싶다 하지 마시죠.
<laughs> 먹고 싶은데요. 저 규카츠 사주시죠.
아니 사달라고. 아니 알았어 사줄게. 올라오라니까?
교통비 내주시.
<laughs> 너 어떡하라고 나보고 어떡하라고.
<laughs>
아니 이상해.
규카츠 사서 포장해서 저희 동네에 보내주시죠.
아니 맨날 규카츠 사달라고 노래를 불러 우리 마플은. 근데 여기 안 와.